남해안, 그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풍경은 이십 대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푸른 바다와 싱그러운 자연 속에서 미각을 자극하는 맛집 탐방은 남해 여행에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의 입맛과 감성을 사로잡을 남해안 맛집 스물다섯 곳을 엄선하여 소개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남해 독일마을 근처에 자리한 남해향촌입니다. 이곳은 남해의 명물, 멸치쌈밥을 전문으로 합니다. 신선한 멸치회무침의 매콤함, 바삭한 멸치튀김의 고소함, 그리고 담백한 옥돔구이까지 남해의 풍미를 한 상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 문을 열어 여행객들의 든든한 아침 식사를 책임집니다. 다음은 독일 마을에서 만나는 특별한 맛, 부어스트라덴입니다. 슈바인의 학센, 굴라쉬, 수제 소시지 등 독일 본토의 맛을 그대로 재현한 요리들은 이국적인 분위기 속에서 맥주와 함께 즐기기에 완벽합니다. 마치 독일 현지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이곳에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만끽하세요. 세 번째 맛집은 다랭이 마을의 절경을 품은 다랭이 맛집입니다. 멍게비빔밥과 해물파전은 이곳의 대표 메뉴입니다. 싱싱한 멍게의 향긋함과 해산물이 듬뿍 들어간 파전의 조화는 남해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잊을 수 없는 맛을 선사합니다. 싱싱한 해산물을 맛보고 싶다면 제일횟집과 부산횟집을 추천합니다. 특히 시원하고 칼칼한 물회는 더운 날씨에 지친 여행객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물회 한 그릇이면 남해 바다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남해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할로브리지와 카페토를 방문해보세요. 이곳에서는 아름다운 남해 바다를 배경으로 향긋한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사진 찍기 좋은 예쁜 인테리어는 이십 대 여행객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남해 특산물인 유자를 활용한 특별한 음료와 디저트를 맛보고 싶다면 백년유자 이 호점과 카페 유자를 추천합니다. 유자 에이드, 유자 스무디, 유자 케이크 등 다양한 유자 관련 메뉴들은 상큼하고 달콤한 맛으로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최근 남해에서 떠오르는 hot place, 힙한식은 솥밥 전문점입니다. 다양한 재료를 넣어 정성껏 지은 솥밥은 맛과 영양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솥밥과 함께 제공되는 반찬들은 남해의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져 더욱 특별합니다. 이 외에도 남해에는 이십 대 여행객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다양한 맛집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쁜 인테리어와 사진 찍기 좋은 장소를 선호하는 이십 대의 취향에 맞춰 쿤스트라운지와 같은 감성적인 분위기의 공간도 놓치지 마세요. 저렴한 가격으로 푸짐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멸치쌈밥집, 동천식당, 우리식당 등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여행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독일 마을의 부어스트라덴처럼 이국적인 분위기에서 특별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나 시골 할매 막걸리처럼 전통적인 분위기에서 남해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곳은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남해는 맛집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합니다. 국립남해편백자연휴양림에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산림욕을 즐기고 설리해수욕장에서 시원한 바닷물에 몸을 담그는 것은 남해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또한 남해 독일 마을, 다랭이 마을, 상주은 모래비치 등은 남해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대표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이십 대 여행객들을 위한 팁을 몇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맛집 방문 전에는 영업시간 및 휴무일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에스엔에스 후기를 참고하여 맛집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남해 특산물인 멸치, 유자 등을 활용한 음식을 맛보는 것은 남해 여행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뚜벅이 여행객은 대중교통 이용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맛과 아름다운 풍경이 어우러진 남해안. 이십 대의 젊음과 열정으로 남해의 맛집들을 탐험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분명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남해에서 만나요.